也可以说是什么什么，可以说什么什么。
什么什么 니은다, 는다, 다고도 할 수 있다. 什么什么 다고도 할 수 있다.
表示某件事可以被这样看待，也能这么说，带有虽不能完全肯定，但这么说也无妨的语气，常译为也可以说什么什么，可说是什么什么。
인터넷 뱅킹으로 인해서 생활이 편리해졌다고도 할 수 있어요.
可以说因为网路银行，生活变得更便利了。
그의 성공은 운이 좋았다고도 할 수 있어요.
可以说他的成功也有运气成分。
이건 실수라고도 할 수 있지만 경험이 됐어요.
这可以算是失误，但也是经验。
그 영화는 예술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죠.
那部电影也可说是艺术作品。
이번 여행은 공부라고도 할 수 있어요.
这次旅行也可算是一种学习。
그 학교는 작은 대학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.
那所学校也可以说是小型大学。
그 만남은 운명이라고도 할 수 있죠.
那次相遇也可以说是命运。
그는 노력파라고도 할 수 있어요.
他也可说是努力派。
이 집은 예전에는 별장이라고도 했어요.
这栋房子以前也被称为别墅。
그 노래는 시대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죠.
那首歌也可以说是时代的真相。